안녕하세요, 애터미 가족 여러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애터미 연예인 스타마스타 이민정입니다. 모쪼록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도 이천이십일 년 흰 소띠의 해처럼 더 밝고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애터미를 시작하기 전 평범하면서도 평범하지 않은 전업주부였습니다. 결혼 전 피아노 강사로 일을 하다 우연히 만난 남편과 사 개월 만에 결혼을 해 김해에서 통영으로 시집을 오게 됐어요. 그 당시 시아버지께서는 건재상을 하셨는데요. 위암으로 건강이 좋지 않으셨습니다. 남편이 아버님의 사업을 함께 도와드리고 있었는데요. 명색이 신혼인데도 남편은 늘 피곤해했습니다. 통영이 난생 처음이었던 저는 남편을 따라 나가 시댁으로 가기 일쑤였죠. 시댁이랑 신혼집, 두 집 살림을 하게 된 건데요. 그러다 지쳤던 저는 결국 본가로 들어가 대가족 살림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칠 년을 대가족의 살림을 꾸리면서도 제가 틈틈이 노력을 해서 남자아이 셋을 둔, 네, 평범하지만 평범하지 않은 씩씩한 가정주부로 살아왔습니다. 아버님이 암 환자셨기 때문에 저희의 모든 생활은 자연스럽게 아버님께 맞춰졌어요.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아버님은 주일은 무조건 쉬었고, 그래서 항상 토요일과 월요일이 저희 가게는 무척이나 바빴습니다. 휴일이라고는 일 년에 딱 두 번 추석 하루와 설날 하루만이 공식적인 휴무일이었습니다. 단 건재상이라는 특성 때문에 비 오는 날에는 조금 여유가 있었는데요. 전 비 오는 날을 어릴 때부터 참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시집 와선 비 오는 날만 쉬니 은근 기다려지더라고요. 어느 날 아이들이 엄마, 왜 우리는 비 오는 날에만 나가야 돼? 라고 물어왔습니다. 보통은 맑고 화창한 날에 나들이를 가는데 저희 집은 정반대였죠. 사실 비 오면 갈 데가 없잖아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참 서글펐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결혼 생활은 이게 아닌데 하는 회의감도 들기 시작했죠. 전 아버님의 건강에 좋은 음식과 한약, 그리고 특히 건강기능식품에는 신경을 참 많이 썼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아가씨가 뜬금없이 애터미 헤모힘 얘기를 하면서 헤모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가씨는 정말 다단계랑은 어울리지가 않는 사람입니다. 집, 교회, 피아노밖에 모르는 순진한 아가씨가 몇 번씩이나 전화하니까 약간 부담도 됐었어요.
전 사실 다단계에 대한 부정적인 편견이 있었거든요. 제 주변에는 잘 나가다가 다단계를 시작한 뒤에 생활이 어려워지고 삶의 질이 떨어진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인데요. 저희 친정엄마도 그중 한 사람이셨어요. 아버지 퇴직금으로 투자했다가 크게 손해를 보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걸 만회해 보겠다고 다단계를 하시면서 가족들이 많이 힘들었고요. 게다가 제가 접했던 다단계 제품들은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가끔 다단계 하는 친구들이 월말이 되면 찾아왔는데요. 그땐 친구라도 부담스러워서 아, 아직 다 안 먹었는데 아직도 남았어 라는 거짓말도 해야 했었습니다. 결국 자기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부담스럽게 한다는 인식이 제게는 박혀버려서 전 더더욱 부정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가씨의 연락을 이런저런 핑계로 피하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아가씨가 거짓말이라도 좋으니 아빠가 이걸 드시고 좋아지면 좋겠다면서 헤모힘을 들고 왔습니다. 아가씨의 진심에 감동도 되고 아, 대체 어떤 제품이길래 우리 아가씨가 이렇게까지 하나 하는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때마침 원자력 병원 의사였던 지인을 통해 헤모힘이 어떤 성분인지, 시아버지가 암 수술을 받으셨는데도 드셔도 되는 성분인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분은 애터미는 잘 모르지만 헤모힘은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자기 병원 사람들도 많이 드시고 아버님이 꾸준히 섭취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버님이 꾸준히 드시고 있으신데요. 저희 아버님 평소 자주 피곤해하셔서 낮잠을 꼭 주무셨거든요. 피곤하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낮잠 주무시는 시간도 조금씩 줄어드시더라고요. 저희 가족에게 건강을 선물해준 고마운 아이가 바로 이 헤모힘입니다. 저희 아가씨가 제게는 또 애터미 화장품을 하나 추천을 해주었는데요. 사실 여성분들은 화장품 바꾸는 게 쉽지 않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착하고 좋은 가격이 그땐 이거 써도 되나? 하는 불신을 일으키기에 정말 충분한 이유였습니다. 화장품이 너무 싸다고 하면 그냥 쓰기 싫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출산 후에 갑자기 생긴 성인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요. 어쩔 수 없이 사용했던 애터미 에이씨 솔루션과 필오프 마스크팩, 이 두 제품을 쓰고 드라마틱하게 피부가 좋아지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도 저의 최애템으로 자리 잡고 있는 에이씨 솔루션, 지금은 스팟 솔루션이라고 이름이 바뀌어 있으니 여러분들도 꼭 한번 써보시길 적극 추천해 드릴게요. 그렇게 효과를 직접 느껴본 후에야 저는 애터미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애터미를 시작하면서 전 큰 돈을 벌겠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주변에 타사 네트워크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도 제품을 많이 써봤는데요. 그에 비해 애터미 제품은 품질은 전혀 손색이 없는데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이 품질의 이 가격이면 안 쓸 이유가 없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냥 시작했습니다. 아니, 안 쓰면 오히려 손해본다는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사실 전달할 용기는 없어서 저만 열심히 썼거든요. 나만 열심히 쓰다 보니 수당이라고 칠만 원 가까운 금액이 들어오더라고요. 마트 포인트 열심히 모아봐야 칠만 원 되던가요? 네, 정말 한번 받고 나니 조금 더 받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소개를 조금씩 조금씩 적극적으로 하게 됐어요. 당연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점점 소득이 늘어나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주부 입장에서 이삼십만 원의 부수입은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그러다 세미나에 참석해서 박한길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에 대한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전 그 강의를 듣기 전까지 균형 잡힌 삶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결혼해서 엄마한테 용돈도 드리고 시부모님한테 잘해드리고 아이들도 이 정도 키웠으면 나름 잘 산 거 아니야? 하는 막연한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그제야 비로소 제가 꿈도 잊어버리고 하고 싶었던 걸 전부 잊어버리고 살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석세스에 참석한 계기로 전 본격적으로 사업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감동받은 세미나에서 처음으로 인생 시나리오를 쓰라는 말을 듣게 됐어요. 하지만 거의 밤을 새웠는데도 정작 몇 개밖에 못 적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꿈을 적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작정 고민만 했습니다. 희한한 건 기분이 좋으면서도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희망이 있어야 하나 봅니다. 전 지금까지 제가 쓴 인생 시나리오를 모아두고 있는데요. 힘들 때마다 한 번씩 꺼내서 읽어보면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이번 강의를 준비하면서도 어, 지금까지 작성했던 인생 시나리오를 돌아봤습니다. 처음 쓴 것에 대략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룬 것 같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새로운 꿈으로 또 채워져 가고 있습니다. 회장님은 인생 시나리오를 나만 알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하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공개한다는 게 참 부담스럽거든요. 쓴 대로 지켜야 하잖아요. 저희 아이들이 제가 쓴 인생 시나리오를 보면서 우리 언제 이사 가냐고, 이런 차 사는 거냐고 네, 계속 물어봤습니다. 부담감과 책임감이 더해지면서 지켜야겠다는 의지가 활활 타오르더라고요. 쓰고 붙였다가 다시 끼워넣고 쓰고 붙였다가 다시 끼워넣고 제 인생 시나리오가 너덜너덜해졌답니다. 제 인생 시나리오 제일 위에는 늘 이 문구가 있었습니다. 다시 보고 또 놀랐는데요. 바로 I want free입니다. 남편의 일에 매여 어쩔 수 없이 비 올 때만 아이들과 나갔던 미안함 때문인지 전 정말 자유를 너무너무 원했습니다. 시간의 자유, 경제적 자유.
처음 샤론로즈 승급 여행을 할 때가 기억이 납니다. 비 안 오는 날 아빠 엄마랑 같이 여행 가는 게 처음이라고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했거든요. 그 여행을 다녀온 후에 제 삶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일을 이해해주기 시작했고요. 남편은 집안일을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빨래 담당. 지금은 저보다 세탁기를 더 전문가처럼 다루더라고요. 애터미 사업을 정말 정신없이 해온 것 같습니다. 제가 잘한 건 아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알리다 보니 아줌마였던 제가 어느새 스타마스터라는 이런 직급까지 도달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애터미를 한마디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가족의 살림을 살던 주부 입장에서 전 살림밖에 할 줄 아는 게 없었는데요. 그 살림에 필요한 제품을 애터미 제품으로 바꾸는 일, 이건 잘하겠더라고요. 주부님들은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만드는 건 못해도 쓰는 거, 사는 거 우리 다 잘하잖아요. 필요해서 지출했던 나의 소비가 소득으로 연결되는 시스템 소득, 이것이 바로 애터미 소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전 계속 소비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소비할 때마다 또 소득은 또 생기는 거죠. 이게 바로 목마르지 않는 샘물의 시스템입니다. 물론 이런 경제적인 면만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최고의 회사라고 이야기하지는 않겠죠. 언젠가 한 세미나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선한 부자들이 많아지면 정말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회장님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애터미에 이런 철학이 있기 때문에 애터미야말로 최고의 회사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게도 영향력 있는 선한 부자가 되어서 나누는 삶을 살고 싶다는 인생 시나리오 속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저는요, 남의 눈에 비치는 제 모습을 신경 쓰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애터미를 만난 이후에 내 눈에 비치는 세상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정직하고 선한 것이 최고의 전략이다. 정선 상략이야말로 애터미 사업에 변하지 않는 전략인데요. 제 삶의 모토도 애터미를 닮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게 된 다양한 이유에 대해 설명해 드렸다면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해서 이 애터미 사업을 잘 해나가게 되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처음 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저도 실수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급한 마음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했던 거죠. 애터미 너무 좋아. 애터미 너무 싸고 좋으니까 한번 써봐. 한번 써보라니까. 제가 이렇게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너나 써라 <laughs> 이렇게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이 듣고 싶은 얘기가 무언지 잘 몰라서 소비자 만드는 것도 제게는 참 힘이 들더라고요.
결국 고객을 만들려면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알아야 했고, 원하는 바를 제대로 파악하려면 잘 들어줘야 하는 거였어요. 언제까지 들어줘야 되는 걸까요? 고객이 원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을 때까지. 그럼 필요한 부분을 파악한 다음에는요? 네, 그때는 필요한 것을 맞춰서 잘 전달해드리면 됩니다. 제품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제품을, 그리고 사업 비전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비전을 전달하는 거죠. 소비자는 기본적으로 소개를 통해서 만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전에 그 소비자의 기본적인 상황을 파악한 후에 맞춤 질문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여기서 저만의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소비자를 처음 만날 때 yes를 할 수밖에 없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애터미 아세요? 이게 아니라 현명한 소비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건강한 머릿결을 갖고 싶으시죠? 아니면 삼 대가 부자로 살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여러분, 아니요라고 하실 수 있겠나요? 네, yes라고 대답을 하면 우리의 시스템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소비자의 궁금증을 유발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유도했습니다. 질문을 통해서 소비자가 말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을 파악하고 전달하면 이 사업이 한결 쉽게 느껴질 거예요. 물론 모든 일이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처음부터 편견 없이 들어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참 많이 있거든요. 나를 그냥 피하는 소비자를 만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는 시간이 걸리기 마련인데요. 이럴 땐 조급해하지 말고 나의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의 모습이 호감을 못 끄는 것이기 때문에 멋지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기. 여러분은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땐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선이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어떤 분들은 최근에 보신 분들이 애터미 한다더니 성형했냐고, 왜 이렇게 예뻐졌니? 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엔 행복한 의심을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 되어버렸더라고요. 우리 제품으로 외면, 내면이 가꾸어지다 보니 평범했던 제가 애터미 연예인이라는 네, 이런 닉네임을 감히 붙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소비자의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한 후에는 상황에 맞는 비전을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주부들은 사실 사업이라는 단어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전업주부의 경우에는 어차피 써야 되는 생필품을 애터미로 마트 체인지 했더니 자연스럽게 돈이 되더라라는 그런 비전을 알려주는 거죠.
어차피 다른 마트에 가던 거 애터미 마트로 바꾸면 자녀 학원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그런 소득을 만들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주 설득력 있는 겁니다. 소비를 하다 보니 칠만 원이 생기고 또 소개를 하다 보니 또 칠만 원이 생기고 싸고 좋은 제품 때문에 소비자가 늘어나다 보니 또 칠만 원이 생기는 겁니다. 칠만 원을 정기적으로 받는 경험을 하게 되면요, 스스로가 아, 조금 더 받아볼까 하는 욕심을 내기도 하고요. 사업에 관심을 보일 때도 옵니다. 그때 이백만 원을 평생 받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애터미 제품을 한 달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소비하는 소비자, 이 소비자들을 좌우 오십 명 만들기를 하는 겁니다. 당연히 혼자 만드는 게 아니죠. 날 가입했던 사람, 그리고 내가 가입시킨 사람 모두 함께 소비자 한 명, 한 명, 한 명 만들어가는 겁니다. 소비자 오십 명을 구축하면요, 월 이백만 원 정도의 수당을 받게 되고요. 갖춰진 시스템 소득은 내가 부재하게 될 때 상속도 가능하다는 것. 아, 정말 멋진 시스템인데요. 이 시스템 소득은요, 십억짜리 건물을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하지만 제게 이것보다 더 멋진 애터미의 시스템은 바로 이거였어요. 내가 좋다고 추천한 제품이 좋지 않다거나 마음에 안 들어도 반품이 안 돼서 참고 써야 한다면 그 친구의 관계가 정말 곤란해질 수 있거든요. 다시는 안 볼 수도 있고요. 여성분들은 이런 관계의 어려움을 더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애터미에 감사했던 것 중 하나가 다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세 달 안에 언제든 반품되니까 편안하게 써보고 반품해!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해준 거였습니다. 손해보는 거 없으신 거 맞죠? 소비자들 입장에서 손해보는 게 없어야 한다는 점이 제겐 참 중요했거든요. 편하게 제품을 써볼 수 있게 문턱을 낮춰준 회사, 애터미에게 전 너무너무 감사하죠. 애터미에서는 제품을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쓰고 안 쓰는 사람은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신다면 같은 감동을 느끼실 거라 확신합니다. 좋은 제품을 값싸게 사용하고 같은 감동을 느끼는 소비자들의 모임. 저는 애터미가 하나의 공동구매 소비자 조합인 것 같더라고요. 같이 뭉쳐서 사면 싸지는데 굳이 안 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꿈꾸고 바라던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현실이 되고 있다고. 세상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꿈만 꾸는 사람, 그리고 꿈을 이루는 사람, 그리고 꿈도 없는 사람. 여러분은 어떤 사람들이신가요?
제가 여러분의 꿈을 알 수는 없지만요. 그 꿈을 이뤄줄 가장 완벽한 도구가 애터미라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업주부라면 손해볼 일이 전혀 없으니까 일단 시작하시라고. 사실 만나는 모든 분께 무조건 시작하시라고 전 권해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추가 소득은 물론 점점 자신의 꿈이 커져가는 마법과 같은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꽝 없는 마트, 애터미 마트, 좋은 마트, 맞는 공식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애터미 사업을 선택한 이후에 새롭게 생긴 저의 꿈이 있습니다. 선한 부자가 되어서 나누는 영향력 있는 삶을 구체적으로 그려보게 되었는데요. 젊은 시절 돈을 벌기 위해 피아노를 가르쳤을 때 저는 이런 아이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더 배우고 싶지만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레슨을 포기하는 경우요. 자기가 용돈 아껴서 레슨비 낼 테니 그냥 선생님 오시면 안 되냐고 그렇게 묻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저도 생업이 달린 일이라 그런 아이들을 아프지만 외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은 제가 달라졌습니다. 피아노를 배우고 싶은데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포기해야 하는 친구들을 위해 재능 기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개인적인 소망인 요리를 다시 한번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요. 대가족 살림할 때는 음식하는 것 자체에 큰 즐거움이 없었거든요. 내가 만든 음식을 다른 사람이 맛있게 먹는 즐거움을 이제서야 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을 마음껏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아파트가 아닌 네, 단독주택을 가지고 싶다는 꿈도 생겼습니다. 생각만 해도 아, 너무 이렇게 흐뭇한 웃음이 나는데요. 제가 욕심이 참 많죠. 그래서 아들만 세 명이잖아요. 전 이런 바람이 꿈으로만 끝나지 않을 거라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꿈을 이루면 전 또 누군가의 꿈이 되겠죠. 내 삶은 내가 주인공인 영화인데도 제가 참 엑스트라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자리를 찾아서 주인공이 되어 무대의 중앙에 서 있는 느낌인데요. 물론 이런 일들이 가능한 건 제가 애터미 사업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애터미 때문에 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가족 구성원이 벌써 되어 있는데요. 혹시 중이 아이들을 두고 계신가요? 네, 사춘기죠. 중이 아이들이 제 옆에 스스로 와서 엄마 커피 한잔 할까? 네, 데이트 신청도 합니다. 아, 애터미가 아니면 정말 불가능할 그런 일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절대 부모 그리고 절대 자녀의 파워를 애터미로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강의 하이라이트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첫째, 소비자의 상황을 먼저 파악하라. 그리고 둘째, 경청하라. 셋째, 호기심을 가지고 yes로 대답할 질문을 던져라. 넷째, 상황에 맞는 비전을 전달하라. 그리고 다섯째, 적은 금액이라도 지속적으로 받는 경험을 하게 하라. 여섯 번째, 점점 커져가는 꿈을 경험하게 하라. 제 이야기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연예인 스타마스타 이민정이었습니다.